자, 그렇다면 알부민은 어떻게 확인을 할까요? 바로 혈액검사로 확인을 하죠. 우리가 혈액을 뽑아서 알부민 농도를 측정하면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농도를 살펴보면 남녀의 차이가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는데 남녀 차이가 없습니다. 정상 범위는 약 3.5에서 5.2 정도 돼요. 이거보다 내려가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니까 수치를 알아두실 필요가 있죠. 하지만 이거 말고도 영향을 주는 그 어떤 인자들이 있어요. 나이, 임신 여부, 검사를 어디서 했느냐. 왜냐하면 병원마다 검사 방법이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수치가 조금씩 변할 수 있는데 이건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해 보면 아, 내가 뭐 정상인지 아닌지를 이 정도 수치로 확인할 수는 있습니다. 여러 연구에서 남녀는 큰 차이가 없다라고 돼 있는데 나이 들면 차이가 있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. 요양원에 계시는 분들을 확인해 봤더니 알부민 수치가 낮아져 있는 사람들이 남자보다 여성이 더 많더라. 그래서 나이가 드시면 음식을 잘 먹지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잘 먹어도 이게 제대로 다 내 몸에 쓰이는 곳까지 배달, 전달이 잘 안 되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알부민 수치에 영향을 주는 것 중에 하나가 또 근육의 양입니다. 연세가 들면 근육도 줄잖아요. 그러면서 알부민 수치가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근육량을 늘리는 것도 알부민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